네, 그래서, 이 름이, 나 가면, 가 에게 네, 시 갈아도, 담 아가 캐치 스로야. 야센거 같아. 라켓 발이 있 다니까, 이렇게 해서 어. 라켓 이, 내 파워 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 줄수있 다니까. 스매싱 좋아. 그러니까, 이 거를 이렇게 낚아 칠수있 아, 어. 야, 라켓 좋은데? 좀 약간 무거운 색깔? 네, 레드 부분에서도 약간 밝은 거보다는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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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색깔이지만 좀 어두운 색깔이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 아아 이렇게 돌면 일정식 빨리 도는데 뒤분비기를 주면 이게 빨리 그래서 회전할 때 무게 배고파 이건 아스트로스 88S나 T에서는, 어, 같은 그린이나 레드 색깔이지만 좀 어두운 면이 있어서, 어, 이제 좀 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, 저 또한, 어, 이 컬러 면에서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처음에 테스트할 때부터 라켓을 좀딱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, 어, 그런 부분에 그런 부분들이 좀잘 되어 있는 것, 굳이 스윙을 크게 하지 않아도 볼이 정말 어, 스피드 있게 그리고 공이 가볍게 가는 게 아니라 좀볼 스피드가 안 좋게 계속 가는 것 같은 어, 느낌이 있어요. 드라이브 칠때 이렇게. 조금만 치더라도 샤틀이 좀 빨리 가는 느낌이 있어서 되게 조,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 라켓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생각했던 게 선수로서 제가 했던 거는 샤틀이 이렇게 감겼으면 좋겠다. 네. 쳤을 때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감겼으면 좋겠다. 그런 느낌이 되게 좋잖아요. 감... 맞았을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감기는 거. 근데 좀 라켓이 이상한 것들은 좀 이렇게 치면은 이게 피슈 샤틀이 이렇게 훅 가는 느낌이 있거든. 요 샤틀이 이렇게 안 가고 한번 딱 튄다는 느낌. 여기서 한번 튀어 버리면 파워가 안 생기고 하기 때문에 볼 스피드가 안 나요. 그래서 되게 그것도 중점을 둔게 샤프트가 부드러운데 샤틀이 튀어 버리면 안 되니까 샤틀이. 되게 중력을 이용해서 더 빨리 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네, 그런 부분들이 잘 조화가 잘된것 같아요 네. 제가 이 라켓을 테스트했을 때 라켓이 막 다섯 자루씩 오잖아요 다섯 자루씩 오면 테스트를 하면 되게 똑같은 그립에 내가 쓰는 똑같은 그립을 다섯 개를 감아서 테스트를 해요 근데 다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그 일본 라켓 만드는 사람이 앞에 네트플레이 할 때, 한 라켓은 마법이 걸려있을 거래요. 아, 정말로 근데 네트플레이를 했는데, 공이, 이렇게 쳐도 똑같이 있는데, 공이 죽어. 공이 스피드가 좋아가지고. 근데 그, 물어봤더니, 여기에 좀더 뭔가를 집어넣었다고 하더라고요. 스킬. 꼭 제가 네트플레이를 하는 선수기 때문에, 이게 안 먹으면 공이 안 먹어. 진짜. 이게 빠른 스피드로 빨리 와야지 내가 이렇게 딱 때려가지고 끝낼 수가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이 있어 일단 제가 88년생입니다. 아 그래서 일부러 저를 한 건가? <laughs> 네, 저 88년 야스로스 88. 저의 생년월일과 똑같고 그래서 근데 하지만 그 정말 처음 참여했을 때부터 저에 맞게 만들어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되게 좋게 생각했고 그래서 저도 정말로 애착을 가지고 정말 진지하게 테스트에 임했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좋은 라켓을 받았을 때에 네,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해 줘서 좀 이렇게 좋은 아켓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